안녕하세요. 몽골 나눔 티비입니다. 어, 저는 어제 넷플릭스에서 바울이란 영화를 가족들과 함께 보았습니다. 그 어, 영화의 내용을 보면 어, 네로가 로마에 불을 질러놓고 그 원인을 어, 그리스도인들에게 돌렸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길가에 시체로 매달려서 불을 떼는 연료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잡히는 족족 원인, 원형 경기장에서 짐승들의 밥이 되거나 아니면 잔인한 공연의 희생물이 되어 있었습니다. 바울은 로마 감옥에 갇혀 있었고 누가는 바울을 만나기 위해 찾아왔습니다. 누가는 어, 권력자들과 친분이 있었기 때문에 어, 최상위 정치범이었던 바울을 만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비밀 장소에서 그리스도인을 보호하면서 어, 공동체를 이루었고 로마에서 탈출하기 위해 기회를 엿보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죽을 때가 어, 가까이 왔음을 깨닫고 누가의 대필로 어, 그 디모데 전후서를 쓰고 있었습니다. 영화에서 네로에 의해 비참하게 죽어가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을 보면서 반란을 일으키자는 그런 젊은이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바울을 구하려고 했지만 바울은 감옥에서 나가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한결같이 사랑만이 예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영화의 마지막 부분에서 바울이 목에 잘려 죽는 장면이 나옵니다. 복음을 잘 모르는 사람은 이런 장면을 보면 기독교는 과연 약하고 힘이 없는 종교란 말인가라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예수님도 십자가에서 무기력해 죽, 무기력하게 죽는 그런 클리마, 클라이막스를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부활하셨지만 하늘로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역시 예수님이 걸어가신 길을 걸어가라고, 약해 보이는 그 길을 걸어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저는 저번, 어, 저번에 석사 논문을 쓰면서 어, 식물적 상상력에 대한 어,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어, 그 자료를 차, 찾으면서 갑자기 들은 생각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는 모습이 어, 마치 식물적 요소가 그 안에 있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은 식물적 상상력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나무 위에 달리, 달리셨습니다. 나무는 동물처럼 적극적으로 공격을 하거나 어떤 방어를 하지 않습니다. 약해 보입니다. 예수님의 인간 구원 방법도 약해지는 방법을 택했습니다. 마치 식물적인 방법을 택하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식물이 정말 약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천지 창조 때 왜 하나님께서 식물을 먼저 창조하셨을까요? 동물보다 강한 식물을 먼저 창조하신 것입니다. 식물은 동물에게 어머니와 같습니다. 모든 것을 내어줍니다. 식물은 동물이 살기 위한 터전이며 공기와 물을 유지하고 관리하고 정화하는 일을 합니다. 공기를 어떻게 합니까? 공기에 산소를 공급하는 것이 바로 식물입니다.
공기가 없으면 진정 동물은 한순간도 버티기 힘들 것입니다. 물도 식물을 정화하고 보유하고 공급하지 않습니까? 이런 식물의 역할을 생각해보면 물도 식물이 정화시키고 보유하고 공급하지 않습니까? 이런 식물의 역할을 생각해보면 역시 예수님은 식물적 요소가 가득한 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식물적이란 단어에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식물에 대하여 깊이 생각해보지 않은 사람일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나무에 의지하여 목숨을 내주는 예수님은 약한 분이 아니십니다. 모든 것을 가지고 계시기에 그 모든 것을 주실 수 있는 그런 참사랑을 보여주신 참된 인간이십니다. 세상에서 가장 강한 사랑이 바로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식물에서는 모든 것을 내주는 사랑이 느껴집니다. 사랑이 단시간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이처럼 식물도 단시간에 자라는 것이 아닙니다. 눈에 보이진 않지만 쉬지 않고 자라납니다. 그리고 인간에게 필요한 갖가지 재료를 다 제공합니다. 인간이 만든 합성물질은 썩지 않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오히려 세상을 오염시킬 뿐입니다. 그러나 식물은 자신을 내어주고 썩어서 다시 인간에게 유용하게 돌아옵니다. 식물은 진정 예수님의 모든 것을 내어주는 속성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식물을 가까이 하면 정서가 안정되기도 하고 성품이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식물에는 창조 질서의 비밀이 숨겨져 있고 예수님의 성품도 담겨져 있습니다. 예수님의 직업은 또 목수였습니다. 나무를 다루셨습니다. 예수님의 삶은 매우 식물적입니다. 모든 것을 다 내어주는 식물의 속성이 예수님께 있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은 약한 것이 아닙니다. 진정 강한 분이시기에 전 세계 어디서나 지금 자라나는 식물처럼 십자가의 사랑이 우후죽순 아름다운 꽃처럼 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푸른 그리스도의 계절이 오고 있는 것입니다. 요즘 코로나로 인하여 밖에 나가지 못하지만 식물들은 무성하게 자라, 자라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 또한 다시 힘을 얻고 여기저기 자랐을 것입니다. 경제만 힘들어졌을 뿐입니다. 신앙과 영성은 더욱 성장했습니다. 사람들은 그동안 정복하고 다스리라는 문구를, 문구를 동물적으로만 해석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정복과 다스림은 식물적, 지속적인 사랑을 의미합니다. 죽이기보다는 생명을 살리는 의미가 더 큽니다. 심지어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속한 것이 아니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랑의 이미지는 동물보다는 식물에 더 깊이 내재되어 있습니다. 식물의 열매, 식물이 열매를 맺듯이 예수님께서 십자가 나무에 달려서 모든 인류와 역사를 통틀어서 가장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생명 열매를 맺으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Асааж өгөөч, асгаж.